그 배경이 있잖아요. 보면은. 그리고 배경도 있고 또 사회에 대한 생활, 가정에 대한 부분, 또 개인에 대한 부분, 뭐 교회에 대한 부분도 이렇게 이런 것들을 이렇게 자꾸 종합적인 사고를 할 수 있다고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잘 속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원론적으로 보는 게 되게 심해요. 뭐냐면은 이 진리와 비진리. 자, 이거로 세상을 보려고 하는 게 되게 심하다고요. 근데 우리가 사회를 볼 때 이 두 가지로 보는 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고요. 근데 성경을 배우는 성도들이 성경을 이해하려면은 당시의 시대 상황도 이해해야 되고 그 당시의 그 언어도 어느 정도 이해해야 되고 언어도 그렇고 문화, 어, 문화, 배경 이런 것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오늘 말씀 같은 경우에도 아합 시대, 남북이 나눠져 있는 시대에 거기에 또 뭐냐면 그 당시에 그 가나안이라는 지방에 바알신과 아세라신을 섬겼다고. 왜 바알신과 아세라신을 섬겼냐? 얘네들도 신에 대한 개념이 그때는 남신 여신에서 부부 이런 식으로 이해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런 거를 하나 알려면은 좀 우리가 공부를 하면은 이게 종합적인 사고가 되죠. 근데 의외로 교인들이 굉장히 이쪽으로만 봐요. 맞다 틀리다. 맞다 틀리다. 근데 우리가 사회에 나가면은 제가, 저도 이제 초등학교 애들 처음 보내는데 엄마도 와 있잖아요. 아빠도 와 있고. 와 있는데 내가 제일 먼저 느낀 게 뭐냐. 참 사람들 다양하다. 다양해. 그리고 가정 형태도 보면 우리는 첫째가 가지만 여기는 막내가 가기도 하고 둘째가 가기도 하고 그 굉장히 다양하다. 엄마 아빠 옷차림도 봐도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직업도 되게 다양하고 사는 것도 되게 다양하다고요. 그러면은 이걸 통해서 뭐 하냐면은 종합적 사고를 해야 된다고요. 어, 진리 비진리 부분에 있어서는 이원론적으로 나눠야 되지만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는 종합적으로 살아야 돼. 그럼 예를 들면 있잖아요. 아이들이 뭐가 이제 뭐냐면은 살아가는 데 있어가지고 아이들이 종합적으로 사고를 해야 되는데 굉장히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해야 될 게 아니라고요. 어떻게 보면은. 응? 그러면 그거를 아이들이 이해하게 만들어주고 부모도 이해를 해야 된다고요. 예를 들면은 직업이라는 것도 봐도 직업이 세상에 얼마나 많아요. 그리고 우리 이제 이런 말을 하거든. 우리 아이들한테도 야 너무 그 뭐 강조를 하길래 야 얘가 한국 살지 미국 살지 어디 살지 모른다. 물론 열심히 살아야겠지만 우리가 얘를 기껏하게 이게 중요하다고 신경 썼는데 얘가 외국에 살게 되면은 그게 새로 배워서 새로 살아야 되는데 그러면 이게 배운 것이 발판은 되겠지만 소용없을 수도 있다.
그렇잖아요, 보면은. 근데 마치 이게 엄마들이 아빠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이거를 못하면 세상이 망가진 것처럼 얘기를 해버려요. 그래서 가끔 이런 경우 있잖아요. 공부 일 등 하던 애가 삼 등으로 밀려났다고 해가지고 애가 자살해버린다. 아니, 그 집에서는 그게 문제가 될 수 있지만 다른 집에서는 칭찬받을 일이죠. 어, 삼 등을 했다는데. 어, 자기도 못 해본 건데. 근데 그 집에서는 막 문제가 되고 막 그런다. 그 애가, 애가 너무 그걸 극단적으로 생각해버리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공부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진리와 비진리를 찾아야 되는 것도 있지만 또 뭘 공부해야 되냐면은 이거를 공부하라는 거예요. 다양성. 어, 단순하게 생각해야 될 게 아니라 종합적인 사고를 하라는 거예요. 종합적인 사고. 우리가 교회에서 성도들 이렇게 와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아, 저 집은 맞아, 틀려, 맞아, 틀려, 잘하고 있어, 못하고 있어, 이렇게 단순하게 보지 말라니까요. 그러면은 굉장히 보면은 성도들이랑도 안 맞아, 대화하는 것도. 아, 나는 이, 이 사람을 지지하는데 저 사람은 저 사람을 지지할 수 있다니까요. 그리고 이 사람은 공부를 많이 했는데 이 사람은 나는 공부가 필요 없어 라고 생각하고 사회에서 다른 걸 열심히 할 수도 있다니까요. 근데 아유, 학벌이 별로네. 학벌이 별론 거랑 이 사람 사는 거랑 별 지장이 없을 수도 있다니까요. 아유, 뭐 공부를 못했는데 어떻게 돈을 저렇게 많이 벌었을까? 공부와 돈이랑 상관없을 수가 있는 경우가 많다니까요. 어. 그렇잖아요. 우리 어른들도 뭐 그 학교 다닐 때 이런 얘기했다니까요. 열심히 공부하면 은행에 취직하고, 그 은행에 앉아있다 보면은 돈 하다 있는 놈 와서 저축하러 온다고. 어, 사업해가지고 저축하러 온다고. 어, 그러니까 꼭 이게 맞진 않다라고 선생님들이 우리한테도 얘기하더라니까요. 그 사회생활 해보니까 이제 더 이해되는 거죠. 어떤 거는 깊이 들어가야 될 부분도 있지만 어떤 거는, 어떤 거는 깊이 해서 잘하는 응답받을 것도 있지만 어떤 거는 빠르게 다른 거를 새로운 걸 자꾸 습득하면서 돈을 버는 것도 있다고요. 전문성이라는 말은 그, 그 분야를 깊이 해가지고 돈을 버는 거지만 어떤 거는 장사 같은 경우는 빨리 상황 보고, 여기도 보니까 지하철 생기니까 바로 앞에 편의점 딱 들어와요. 그거는 뭐냐면은 그 현장의 상황 따라 무슨 장사가 맞을까, 이것만 계속 돌아가는 사람이 있다고요. 그래서 편의점 여기 내가지고 장사하다가 권리금 받고 다른 사람한테 넘기고 난 딴 데 가야겠다. 또 다른 데 새로운 데 도시가 생겨지는 데나 이런 데 가야겠다. 이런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뭐냐면은 이거를 종합적으로 사고를 하는 게 아니라 굉장하게 요쪽으로만 사고를 해. 그러면 이제 뭐냐면 이제 막 싸움이나 이제 갈등밖에 할 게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거죠. 어, 가정을 볼 때도 그 가정의 배경을 보고 역사를 봐야 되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영적인 흐름이 있겠죠. 영적인 흐름이. 어, 그러면 거기에 따라 우리가 지금 어떻게 또 인도받아야 돼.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이렇게 자꾸 보라. 그래서 오늘 아합과 이세벨 진리 비진리 얘기하면서 거기서 뭘 얘기하냐면 결혼이라는 걸 얘기하잖아요. 결혼. 어, 그리고 배우자. 이건 곁들여 얘기하는 건데 아이들이 이 얘기 좀 들어야 된다니까. 가정에 대한 얘기도 듣고 부부에 대한 얘기도 듣고 내가 부모가 되면은 자녀를 어떻게 교육할 것인지 이거를 그림을 그려야 된다. 근데 거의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이 내가 나중에 결혼해서 애들 교육 어떻게 시키고 생각 거의 안 하고 그냥 적당히 만나서 결혼하고 결혼해가지고 살다 보니까 뭐 이 문제 저 문제 부딪히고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요. 어, 아니 저는 이제 교육학을 공부했으니까 내가 나중에 가정을 이루고 애들 키워가지고 대학생들 청년들 됐을 때 어떻게 하겠다 어느 정도 이게 갖추고 간단 말이에요. 왜냐면 이거 공부를 이렇게 했으니까. 그리고 아이들에게 또 얘기하다가도 자꾸 얘기하는 것이 아우 저 집사님 왜 저런데 이렇게 하잖아요. 야, 그럴 수도 있는데 이게 오히려 나중에 시간 지나서 복이 될 수도 있어. 단편만 보면은 이게 맞다 틀리다 이렇게 볼 수 있지만 지나고 보면은 이게 오히려 응답으로 바뀌어지는 경우가 많아. 그래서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하면 안 돼. 어, 단무지 같이. 다 단순해야죠. 그러면 머리는 안 복잡하고 좋아. 근데 뭐가 안 되냐면은 이게 세상 살아가는데 힘들어요. 경제적으로도 힘들고 사람들도 친구도 많이 별로 없고 어, 그러면 힘들다고요. 아니, 종합적인 사고를 해야 되는데 어, 세상 나와는 되게 복잡한데 그럼 거기에 따라 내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거를 그거 하는 거잖아요, 보면은. 그래서 지방에 있는 사람과 서울에 있는 사람 차이가 그거예요. 지방에 있는 사람들보다 서울에 있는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을 만나잖아요. 그러니까 합리성이 좀 다르다니까요. 합리성. 지방에 내려가면 어떤 소도시 같은 데 가면 뭐 하냐면은 그 지역에 오래 내려오는 분위기 있다고. 근데 여기 서울이라는 건 막 외국이랑도 섞이고 많은 정보랑 섞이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따라 합리적으로 종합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게 좀 더 넓어진다. 근데 교회에 와서 우리 성도들이 이렇게 단순하게 보면은 경제응답을 못 받아. 인간관계가 넓어지지가 않아. 맞다 틀리더라만 보고 있으면은. 그래서 좀 생각과 사람을 이렇게 확 넓으라, 넓이라, 넓히고 저 사람도 사귀고 저 사람 얘기하면 들어보라니까 다.
왜 저런 얘기를 할까? 어떤 배경에서 저런 얘기를 할까? 저 사람의 종교 배경은 뭐고, 이 사람의 교육 배경은 뭐고, 왜 이렇게 생각을 할까? 어, 이런 일이 일어났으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그 뒤배경, 영적인 배경은 뭐고, 이 뭐 역사적 배경은 뭐고, 분명히 사람의 선택이라는 거는 자기의 경험과 이런 것 속에서 나오는 건데, 어, 그럼 반대로 이제 우리가 또 이런 거죠. 지금 얘네들한테 미래를 놓고 좀 사회생활 하는데도 그렇고 넓게 생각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일부러 이런 걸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보면은 굉장히 이게 많이 읽다 보면 이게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여기에 많은 인물들이 나오고 그 역사적인 배경이 나오고 시대 상황이 나오고 그리고 이게 우리의 현재 우리에게 뭐가 필요한지 이거를 갖고 오는 거기 때문에 이게 머리가 좋아질 수밖에 없어. 그리고 응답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요. 근데 우리는 이 좋은 성경을 가지고 이렇게 단순하게만 생각하면은 힘들다고요. 그래서 우리 이지죠. 그래서 이 엘리야를 통해서 우리가 인도받아야 될 것. 이 엘리야가 기도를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놓친 것이 제자 찾는 걸 놓쳤어요. 그리고 이 엘리야가 기도를 그렇게 많이 해서 능력을 많이 보여줬는데, 능력을 보여줬는데 이 능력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은 게 아니라 어, 이들에게 이 제자라 그러면은 말씀을 가르친 거잖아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어? 그, 그들에게 뭐 했냐면은 데리고 다니면서 말씀을 가르친 거예요. 그리고 기도의 비밀을 가르치고. 그리고 예수님 특징이 뭐예요? 현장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현장에. 현장에서 가르쳤잖아요. 그 말은 실제 삶 속에서 어떻게 말씀과 기도와 이 신앙을 접목을 시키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좋은 설교도 좋지만 그 설교를 가지고 여러분 현장 가서 다시 버무려야 돼. 내가. 내가 다시 이 현장에서 내가 이 말씀을 내가 어떻게 적용할 거냐. 내 직업에 어떻게 적용하고 내 삶의 후대에게 어떻게 적용할 거냐. 이거를 내가 다시 이거를 나타내 보이는 거라. 인도받는 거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떤 응답을 받냐면은 엘리야가 놓쳤던 이거를 여러분들은 쉽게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제자의 축복. 내가 하나님과 소통되어지고 그리고 현장에 있는 문제, 우리 가정에 있는 문제, 거기에 대한 말씀과 기도, 이걸 통하면은 통과하고 나면은 증인되는 거라. 증인. 증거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조금 이 성경은 종합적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저 빌리 진리 진리로만 성경이 기록되어 있으면은 진짜 열 장이면 끝나, 다섯 장이면 끝나고. 진짜 성경을. 근데 성경을 하나님 육십육 권으로 이렇게 시대 배경을 가지고 길게 주신 이유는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 데 있어가지고 종합적인 사고를 해라. 예를 하나 들게요. 누가 자격증 시험을 봐요.
그러면은 저는 제일 먼저 뭐 하냐면 유튜브에 들어가, 아니 저기, 저기 네이버에 들어가서 이 자격증 공부해서 합격 시간표를 본다. 몇 년 공부하면은, 몇 년 공부하면은 합격하냐, 평균. 평균 이 합격을 딱 본단 말이에요. 그럼 어떤 거는 뭐 오 년, 어떤 거는 삼 년, 어떤 건 일 년, 뭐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어, 그리고 공부를 어느 정도 한 사람들은 요 정도 시간표 딱 나와요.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그 사람이 이거 공부한다고 그랬으니까, 그럼 이 사람 학벌과 딱 보면은 합격선이 나와요. 불합격, 이 사람은. 죽어도 불합격. 이 사람은 몇 년 하면 합격. 그것도 이 사람은 뭐 하면. 아니, 이게 인터넷에 다 나와 있는데, 인터넷에 다 나와 있는데, 데이터 다 나와 있는데, 뻔한 거란 말이에요, 보면은. 그러니까 학교에서도 똑같아요. 대학에서 애들 뽑을 때도 이 학교 나오고 이 학교 나왔으면 이 정도 공부한다. 이 데이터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점수 같은데, 점수 같은데, 어, 이 학교 나왔으면은 얘가 더 잘할 거야 라는 게 데이터 나와 있다고요. 불공평하지 않습니까? 뭐가 불공평해. 공평한 거지. 어, 그게 뻔한 건데, 데이터가 나와 있는데 간혹 개천에 용나는 경우가 있지. 그럼, 그러면은 이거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아, 내가 이 전문가가 아닌데도 이거 한 번만 보면은 이 사람에 대한 부분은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잖아요. 어떤 문제 생겼어? 그럼 그 문제 가지고 보통 사람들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냐? 상식선에서는 이걸 어떻게 해결하냐? 그러면서 믿음의 사람들은 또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 전문가들은 이런 걸 어떻게 해결하냐? 이렇게 생각을 해야죠, 당연히. 아, 목사님, 그건 복잡하지 않습니까? 아니, 세상이 복잡하다니까요. 신발이다. 신발이 수천 켤레가 있는데, 만드는 방법도 수천 건 방법이 있는데, 어, 그럼 우리가 저거 한 가지 방법만 할 거예요. 그러면 역사가 발전이 안 되지. 어, 물건들이 발전이 안 되잖아요. 아, 그래서 법 공부하는 사람들도 뭐 하냐면 지금 나이가 들어도 계속 법을 다시 공부하잖아요. 왜냐하면 새로운 법이 계속 나오니까. 건축도 그렇고 뭐도 그렇고 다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계속 해야 된단 말이에요. 왜 해야 되냐? 아, 계속 새로운 게 발전되니까 나오니까 해야죠. 옛날에 아파트 하면 몇 년 지었는데 요즘에 몇 년 만에 짓잖아요. 옛날에 오 년 걸렸던 게 이제 반토막 났단 말이에요. 기술의 발달로. 옛날에 콘크리트, 콘크리트 부으면은 그거 그냥 부었거든요. 옛날에 요즘에는 그 온도, 습도, 그리고 굳는 속도 이것까지 다 화학약품 처리해가지고 그게 되게 발달돼 있다니까요. 근데 뭐냐, 그게 발달하는데, 아니 나는 발달하는데 종합적인 사고를 못한다.
단순한 사고를 한다. 그럼 도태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가 왜 공부를 하라 그러냐? 이런 거 종합적인 사고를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거죠. 어. 그리고 또 뭐냐면은 신앙가죠. 결국에는 우리 영적인 부분은 진리 그리스도 붙잡고 응답 받아야 되니까, 구원 받아야 되니까 이걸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좀 이해하고 얘기할 때도 자꾸 애들한테 맞다 틀리다 얘기하지 말고 애들한테 생각을 하게 만들어주라. 왜 이렇게 하는지. 아, 그죠. 우리 애들 뭐 꿈이 있다 그러면은 그 꿈 가지고 찾아본다니까요. 뭘 찾아봐. 유튜브 가서 의사가 되려면은, 그럼 의사 없으니까 교회에 의사 그거를 유튜브에서 몇 번 만나는 거야. 그리고 의사에 대한 책을 던져주고 얘네들이 어떻게 공부했는지. 그러니까 왜 그러냐 그러니까 뭐 어디서 책 하나 읽었는데 그게 되게 자기 되게 감동됐나 봐. 또 지난 바뀌죠. 어, 바뀌면 또 거기에 대해서 또 이제 보여줘. 이렇게 얘네들이 어떻게 과정 속에서 이렇게 되는지. 돈 벌고 싶다. 그럼 돈 버는 거 보여주면 된다. 자꾸. 그럼 이 사람들이 돈 벌려고 어떤 과정들을 했는지 이거를 머릿속에 그리고 지금 내가 해야 될 거 인도받는 거라. 그래서 이 엘리야가 엄청 기도 많이 했는데 뭘 놓쳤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놓쳤어요. 현장에 필요한 증인을 세우는 제자가 필요했는데 이걸 놓치고 사역을 너무 많이 했는데도 응답이 없으니까 뭐 하냐면 나를 불러가달라 하나님께 기도하고, 호렙산에 가가지고 네가 놓친 거 이거 엘리사와 칠천 제자를 찾아라. 그리고 이제 선지동산을 만들고 하나님께 부름받아 간 거라고요. 그 역할을 엘리사가 했고. 근데 우리도 기껏 다 해놓고 애들이 아니 복음은 깨달았는데 사회에서 전문성이 없네. 아니 돈이 없어. 자본주의 국가에서. 아니 돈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돈이 없으면 그냥 사는 게 어렵죠. 목사님 믿음 많은데요. 아니 믿음은 있지. 구원은 받았으니까. 근데 이 종합적인 사고를 못하니까 돈을 없는 거라고. 그럼 불신자들은요, 믿음은 없는데 이 종합적인 사고를 하는 거예요. 야, 지하철 들어오면 땅값이 어떻게 되겠냐. 야, 돈을 있으면은 이거를 내가 재개발하는 데 넣, 넣어야겠냐. 지금 좀 편하게 그냥 아파트에 전세로 살아야 되겠냐. 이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한다니까요. 종합적으로. 근데 성도들은 아니야. <laughs> 진리 비진리 맞고 틀리고 이렇게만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밀리죠, 보면은. 그래서 이런 말을 해요. 교회 사람들 얘기하면 답답하다는 거예요. 교회 사람들 얘기하면 꽉 막혀있대. 꽉 막혀있대. 그리고 굉장히 극단적이래.
당장 지옥 갈 것처럼, 당장 천국 갈 것처럼. 예. 전도도 그렇게 하죠. 다시 우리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간다. 아, 이 사람이 내일 죽으면 그런데, 아, 이 사람 내일 죽을 사람한테 여러분 강력하게 복음 전해야 돼. 아, 근데 내 남편이야. 아무리 봐도 암도 안 걸렸고 오래 있어. 그럼 어떻게 해요? 아, 오랫동안 있으면서 전략을 써야 될 거 아니야. 전도 전략을. 어, 이해되죠? 여러분들이 현장을 살리는 제자. 그리고 우리가 제일 착각할 수 있는 거, 진리 비진리로만 보는 게 아니라, 이분법으로 보는 게 아니라, 둘 중에 하나로 보는 게 아니라 종합적인 사고를 해야 된다. 어, 성경을 볼 때도 종합적인 사고를 하면서 봐야 된다. 단순하게 문자적으로만 해석하는 게 아니라 그 언어의 그거 내려온 그 언어도 요즘 다 찾으면 다 나오거든. 그리고 배경도 조금 이해하면은 우리가 세상 사는데 세상의 지혜를 많이 얻을 수 있다. 그래서 잠언서도 있잖아요, 성경에. 예수님의 이 사복음서도 있지만 잠언서 있잖아요. 잠언서에 보면 이 솔로몬이 자기의 지혜를, 세상 사는 지혜를 매일 돈만 나와. 잠언서 읽으면은 돈과 관계되게. 그 말은 뭐냐면은 경제 축복 받으라는 거잖아요. 보면은 그 경제적인 사고로 하라는 거죠. 보면 이 축복 누리는 우리 부모들 또 후대, 후대들 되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부모들, 성도들, 또 교사들 종합적인 사고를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우리가 진리 가지고 이 복음의 비밀 가지고 증인으로 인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